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재미있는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책사입니다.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여자 배구, 아직도 올림픽에 여운이 채 가시지 않은 여자 배구에 대해서 한번 재미있는 사진이 있어서 여러분 같이 감상하죠. 좋은 거는 뭐 같이 보면 좋은 거죠. 사람들 인지상정이니까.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보면은 두 여인, 배구 세계의 여걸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두 여걸들이 세계 배구 무대에서도 손꼽히는 두 여걸들이 서로 포옹을 하고 있는데 경기 끝나고 9살짜리입니다. 큰언니와 막내 동생 뻘이 되겠네요. 저 백인이 이제 티아나 보스코비치 세르비아 팀 에이스고, 그 다음에 이제 저 황인종이 김연경 우리 한국팀의 자랑스러운 에이스, 그리고 전성기 때 배구 여제입니다. 근데 이제 두 명이서 이제 껴안고 글귀가 이제 되게 재밌는 글귀가 박혀 있어서 저는 여러분께 읽어드리고 같이 감상하려고 들고 왔는데, 언니 나 힘들어 공을 나만 줘. 그리고 그 김연경 대답은 <laughs> 나는 편하겠냐, 그래도 넌 공격만 하려네, 이런 얘기인데, 티아나 보스코비치가 도쿄올림픽에서 공격 랭킹 1위입니다. 득점. 그 다음에 득점 2위가 저 <laughs> 부둥켜 안고 있는 저분, 김연경 선수가 득점 2위를 했죠. 그래서 1, 2위의 만남입니다. 그야말로 이제 배구계에서는 여걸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티아나 보스코비치 같은 경우 이번 도쿄올림픽에서는 조국의 동메달을 안겨줬고, 그 앞에서는 은메달도 한번 안겨준 적이 있는 걸로 압니다. 그래서 명실상부한 에이스고, 김연경 씨도 우리나라를 4강에 이제 두 번을 올려놓았던 에이스죠. 근데 이 두 분들이 공통점이 뭐냐면은 자기들 혼자서 팀을 이끌고 나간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티아나 보스코비치 같은 경우는 김연경 씨보다 조금 나은 점이 딱 하나 있는데 뭐냐면은 세터가 좀 그나마 좀 실력이 있는 세터라서 공을 좀 잘 주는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세터는 자기가 직접 공격을 하는 포지션은 아니죠. 전에도 김호철 감독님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공격의 준비 단계입니다. 올려서 올리면 공격수가 때리죠. 그러니까 준비 단계이기 때문에 공격이 보스코비치한테 몰빵이 많이 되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뭐 득점 1위라는 결과로서 그게 객관적으로 맞다는 거, 뭐 스코어가 객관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증명이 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김연경 선수 같은 경우는 글귀에 나온 대로 더 힘든 상황이죠. 왜냐면은 세터도 보스코비치가 속한 나라의 팀만큼의 세터의 역량은 물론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 세터도 뭐 괜찮지만 그만큼은 이제 잘 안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글귀대로 나는 편하겠냐, 그래도 넌 공격만 하잖냐. 그럼 디그가 2위였죠. 김연경 선수가. 디그가 2위에 올라갈 정도로 디그도 출중했겠는데, 디그는 이제 수비 기술이죠. 그러므로 김연경 한 곳에만 있을 수가 없죠. 공격 갔다가 수비 갔다 공격 갔다가 수비 갔다 그러면서도 공격 득점 도쿄올림픽 2위였죠. 전성기가 지난 몸으로서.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두 배구 여자는 참 기구하다 보면 기구한 몸이 혼자서 이제 자기 팀을 이끌고 나가야 되는, 다른 선수들은 뭐 공격수가 좀 부족해서 뭐 팀의 도움을 받고 이런 선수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다른 멤버들이 도움을 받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 예, 이렇게 이제 두 여걸이 참 만난 모습에서 재미있는 한국 사람, 이거 만든 한국 사람이 참 머리가 좋아요. 진짜 한국 사람들 원래 이제 머리 좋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래서 이제 참 재미있는 이 에피소드를 갖고 재미있게 딱 맞게, 그리고 이게 뭐 현실에 부합하잖아요. 예, 현실에 맞게 하면서도 되게 재미있게 영상을 만들어 놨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